가나전이 열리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대전에서 볼리비아전을 마치고 이제 서울에서 가나를 상대합니다. 여기서도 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신정고등학교 일 학년 오 반.
안녕하세요. 학교 일 학년 오 반 선혜쌤! 네.
오늘 그 날씨가 추운데 가나전에 오신 이유가 있으시다면요?
맞아요. 아니 제가 제가 그 블랙보이를 좋아하는데 딱 같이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 어, 요번 가나전이 더 기대가 돼가지고 왔어요.
지난 파라과이전에 혹시 오셨나요?
아, 아니요. 돈이 없어서 못 왔어요.
근데 표값 왜 올렸어요? 표값 올렸던데 원래 삼만 원 아니었어요?
아, 그러니까 파라과이전 때는 좀 티켓값 때문에 못 오신 거군요, 그러면.
근데 왜 올린 거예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경기장에 이렇게 오셨을 때 조금 뭐 아쉬운 점이라든가 그런 게 혹시 있으세요?
너무 추워요. 아니, 저 너무 배고픈데 푸드코트가 너무 적어가지고.
아, 푸드코트가 적다.
네.
어, 저는, 음, 약간 원래 더 잘할 수 있는데, 이게 왜 약간, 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감독 감...
약간 감독의 문,
아, 얘기하지 말라고.
아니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문제도 있는 거, 감독의 문제도 있는 것 같고,
아니, 우리 얼굴, 아니! 아니, 우리 얼굴 올라, 올라가면 안 되잖아.
그리고 약간, 음, 좀 잘 조정이 돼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월드컵이 열리는데 좀 어떤 성적을 기대하시는지.
아, 좋은 성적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근데 저희 저거 인생 네컷 찍으러 가야 돼가지고.
아, 그래요?
<laughs> 하나, 둘, 셋 하자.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이강인! 화이팅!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서림이라고 합니다.
저는 화성 사는 조아람입니다.
두 분 다 화성?
네.
어, 올 때 좀 많이 걸리셨을 것 같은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네. 두 시간 반.
두 시간 반.
올해 마지막 경기라고 들어가지고 꼭 한번 와보고 싶어서 와봤어요.
저도 좋아하는 선수 보려고 힘들게 찾아왔습니다.
어, 어떤 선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 황희찬 선수 제일 좋아해요.
이유는?
잘생겼어요.
아,
저도 조규성 선수 좋아해요.
어, <laughs> 잘생겨서. 두 분 다 잘생겨서 좋아하는구나.
네.
근데 파라과이전에 혹시 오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파라과이전에 혹시 안 오신 이유는?
저희 시험 기간이 이제 막 끝나가지고 시험 기간
네.
아,
끝난 거 맞춰서 왔어요.
아 그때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네.
네, 티켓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그때 빈자리가 많았습니다.
아. <laughs>
이제 내년에 월드컵이 열립니다. 어떤 성적을 좀 기대하세요?
사 강 진출.
어,
저도 사 강 진출 원합니다.
어.
다치지 말고 좋은 경기 보여주세요.
네.
파이팅! 파이팅!
저는 포항에서 온 안병찬입니다.
저는 네, 포항에서 이렇게 고등학교 해가지고 나온 이성원입니다. 스무 살입니다, 저희.
아니 근데 포항에서 이 경기 때문에 오신 거예요?
네.
네.
아, 얼마나 걸리셨나요?
버스 타고 오면 한 네 시간 걸렸어요.
네.
아, 이 경기가 사실 그게 중요한 경기는 아닌데 이 평가전이고, 근데 이 경기에 굳이 오신 이유가 있으시다면?
네. 아, 사실 제가 수능이 끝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축협에서 티켓도 준다 그러고 그래서 여러 가지 또 즐겨볼 겸 왔습니다.
어,
네, 저도 국가대표 경기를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친구 따라왔습니다.
아, 그전에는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으신가요?
네, 국가대표 경기는 한 번도 못.
어,
음, <laughs> 사실 약간 좀 월드컵에 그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열기가 좀 식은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여러 운영 문제나 또 팬들의 그거에 미치지 못하는 그것도 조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티켓값도 사실 막 완전 부담이 없는 건 아니니까 젊은 층을 조금 노리려면은 네, 여러 가지 또 혜택들도 늘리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솔직하게 말하시면 됩니다.
이게 서울에서 하다 보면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평소에 보기가 힘드니까 와서 네, 좀 관객들이 힘든 것 같습니다. 평일에 하고 하면 오기 힘들고.
음, 포항에서 한번 A매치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
네. 아무래도 지금 감독 바뀌고 좀 시간 지나긴 했지만 아직은 그래도 맞춰가야 할 부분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또 뭔가 하려는 거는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뭐 선수들 기량만큼은 되게 어느 때보다도 가장 출중하기 때문에 약간 어느 한 부분만 넘어서면은 되게 저희가 이때, 이때까지 보지도 못한 그런 퍼포먼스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마냥 안 좋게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믿고 기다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A매치 처음 보러 오신 거잖아요.
네.
좀 보러 오셨는데 좋은 점 하나, 아쉬운 점 하나.
일단 날씨가 추운데 막 어디 여기저기서 핫팩도 챙겨주시고 이런저런 부스도 많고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안 좋은 점은 딱히 아직 못 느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날이 추워지다 보면은 이 저녁 시간대 A매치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낮 시간대 하는 게 낫지 않나, 좀 그게 좀 아쉽고, 뭐 이것도 활동거리는 많아서 매우 좋습니다.
음, 어, 경기를 좀 낮에 했으면 좋겠다.
네.
아, 출, 출근하셔야지.
아. <laughs>
일단 토너먼트는 꼭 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토너먼트에서부터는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만 해준다면 사실 진짜 십육 강 이상. 네.
개인적으로 지금 선수들 층이나 전부 완벽하기 때문에 팔 강 이상 갈 거라고 봅니다.
어,
그리고 항상 우리나라를 위해서 뛰어주시는 선수님들 파이팅!
저는 골키퍼를 좋아하기 때문에 조현우를 매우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조현우 화이팅!
안녕하세요. 충청남도 공주에서 왔습니다. 이제 직장 퇴사한 겸 약간 좀 힐링 좀 하려고 왔습니다.
평소에 대표팀 경기를 많이 보시나요?
봤다가 이제 좀 식은 느낌이죠, 약간.
아, 그럼 식은 이유가?
솔직하게 얘기 될까요?
예.
정몽규 겸 축구협회 플러스 홍명보 당신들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어. 어.
그러면 지난 볼리비아전도 오셨나요?
예, 왔었습니다.
어, 그럼 대전 경기에서 보시고 또 여기 서울 경기도 두 경기 연속으로 오셨는데 그렇게 대표팀 경기를 보러 가는 이유나 목적이 있으시다면?
예, 맞습니다. 그냥 이왕 이제 마지막으로 본다는 생각으로 이제 그냥 이번까지 뭐 마지막이다 기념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정몽규 회장과 홍명보 감독 여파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좀 아무래도 이미지가 좀 좋지 않다 보니까 대표팀 경기도 잘 안 보게 된다.
맞습니다.
어, 그러면은 좀 이런 경기장의 빈자리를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아니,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아, 예.
거기 계신 기성세대 분들의 마인드를 약간 좀 변화를 약간 하시는 게 그래야 팬들이 조금이라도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말하자면은 이제 제가 인생 재밌는 분야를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짜증, 짜증 나면서까지 좀 봐야 되나 현타가 좀 많이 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운동 선수하고 있는 김민호라고 합니다.
어, 저는 천안에 살고 있는 곧 스무 살 되는 학생입니다. <laughs>
어, 운동선수 하고 계세요?
네, 축구하고 있어요.
어, 어디서 하세요?
저 천안축구센터라고 하는 고등학교 팀에서 하고 있어요.
어, 오늘 날씨가 추운데 가나전을 이렇게 보러 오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여자친구랑 이게 사귀면 꼭 축구 보러 가고 싶었는데 제가 대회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봤는데 이번에 기회가 돼서 보러 왔어요.
어, 어, 어.
같이 축구가 처음이어가지고 계속 보자 보자 했는데 기회가 가나전에 오게 돼서
여기 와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뭔가 많은 체험을 하고 싶은데 기다리는 사람이 많고 이렇게 상품도 빨리빨리 없어져가지고 그런 게 좀 불편하지 않나.
음. 음.
이 제일 메인, 메인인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줄 서는 게 좀 어려웠다.
아,
경기력 때문에 그러지 않나 생각하고.
음,
저는 제 의견은 아니지만 주변에서 감독님 때문이지 않나 라는 소리가 좀, 감독님이 새로 바뀌면서 이제 좀 안 좋은 이미지의 감독님이 오시게 되면서 이제 경기력이 떨어지지 않았나.
어, 음, 어. 천안에서 오셨다니까 또 물어보는데 지금 대- 최근에 대한축구협회가 천안으로 갔잖아요.
네, 네.
천안에 계신 사람으로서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거의 한번 가- 경기를 뛰러 가봤거든요.
아, 경기 뛰러 와보셨어요?
네, 거기 이제 공사하고 있는 도중에 저희가 경기를 뛰러 가봤는데 아, 좋긴 좋더라고요.
어, 저, 아, 저랑 되게 가까이 있었네요, 그럼 그때.
저 리그 하러 갔었어요. 네, 그런가 봐요. 그래도 예선 통과해야 되지 않을까.
음,
너무 목표를 크게 잡으면 기대가, 기대감만 커지고 예선 통과한다는 생각으로 응원하려고요.
저는 무조건 우승!
아, 울산.
우승!
날씨 추운데 다치지 마시고 열심히 해서 꼭 응원하러 오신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치지 마시고 건강하게 예쁘게 잘해주세요. 화이팅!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해에서 온 어, 문성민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구희빈입니다.
두 분 다 진해에서 오신 거예요?
아니, 여긴 일산 살고 저는 진해에서.
아, 아니 진해에서 이 경기 보러 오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얼마나 걸리셨나요?
차 타고 한 다섯 시간 반 정도. <laughs> 걸, 예.
차 끌고. 아, 아니 근데 이, 이런 날씨에, 날씨도 추운데 이 경기를 보러 오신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예. 아, 또 저번에 월드컵 때 가나한테 졌어가지고 이번에는 꼭 이기는 걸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음, 어,
저도 똑같아요.
네.
억지로 오신 거 아니에요? 같이?
예, 축구 처음 보는 거예요, 오늘. 예.
아, 축구 처음.
예, 제가 끌고 왔습니다. 예.
최근에 그 A 대표팀 경기에 좀 빈자리가 많이 늘었어요.
네.
좀 축구 팬으로서 어떤 게 좀 바뀌면 그것도 바뀔 수 있다고 보세요?
일단 딴 거보다는 슈팅이 너무 줄어들어가지고 좀 시원시원한 슈팅이 좀 많이 나오면은 좀 더 재밌지 않을까, 경기가.
음, 음, 경기력 때문에 좀 관중이 줄은 것 같다.
예, 좀 그리고 이런 말 해도 되는 홍명보 감독님이랑 이제 협회장님이랑 좀, 좀 문제도 있어서 좀 줄어들지 않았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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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쉬운 거라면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뭐 하려 그러면 좀 시간 좀 오래 걸리는 거, 좀 대기 시간이 좀 긴 거.
아, 예.
뭐 좋은 점은 또 이렇게 다양한 이벤트들이 많아가지고 축구 모르는 사람도 와서 좀 잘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처음 오신 분은 좀 어떤 게 좀 좋고 요거 좀 아쉽다라고 느끼신 게 있어요?
저도 똑같이 이런 활동이 많아서 너무 재밌고 좋았어요.
음,
아쉬운 점은 뭔가 웨이팅이 조금 길었다? 좀 체계적인 시스템이 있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뭐 우승까지 하면 좋긴 하겠지만 뭐 십육 강까지, 십육 강까지만 가도 좋지 않을까. 예.
음.
또 이번에 이포트 들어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십육 강이나 팔 강? 예, 그 정도까지 딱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laughs>
어, 오늘 경기 잘 끝내고 다음 내년 월드컵 때 어, 좋은 성적 걷어, 좋은 성적 거둬서 어, 십육 강 또 더 넘어서 팔 강까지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그리고 파이팅!
많은 팬들이 솔직한 생각을 전했습니다. 티켓 가격, 협회와 홍명보 감독에 대한 이미지, A매치 불참 이유 등 다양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팬들의 이야기를 협회에 잘 전달하겠습니다. 이제 올해 A매치는 끝났고 내년 삼월 유럽 원정이 돼야 다시 대표팀 선수들이 모입니다. 선수들이 소속팀에서 잘 뛰고 좋은 모습으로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